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영등포구가 코로나19 피해로 자금난에 시달리는 관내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해 서울신용보증재단 및 우리, 신한, 하나은행 등 3개 은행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영등포구는 3개 은행과 함께 보증재단으로 총 20억 원을 출연합니다. 보증 규모는 출연 금액의 12.5배인 250억 원입니다. 해당 재원으로 담보력이 부족한 영등포구 소기업 소상공인에게 보증을 지원하게 됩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이 우리, 신한, 하나, 세계은행에 지정된 지점에서 특별보증을 신청하면 영등포구에서 보증재단을 통해 보증서를 추천 발급하고 은행에서는 대상자의 보증 한도 등을 고려하여 대출을 승인합니다. 이번 특별보증 지원에 따라 4월 26일부터 자금 소진 시까지 소기업 소상공인들은 1년간 무이자로 최대 2천만 원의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됩니다. 영등포구에서 대출에 대한 이자를 1년간 지원하므로 실질적으로 무이자 혜택을 볼 수 있으며 이후 기간은 변동금리가 적용됩니다. 상환 기간은 5년으로 1년 거치 4년 균등 분할 상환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대출 대상자는 업력이 6개월 이상이고 담보력이 부족한 영등포구 소재 소기업 소상공인입니다. 연체 중 또는 2021년 서울신용보증재단 보증지원을 받고 상환 중이거나 사치, 향락, 유흥업종 등 보증금지 및 제한 사유에 해당되면 제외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등포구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는 코로나19에 따른 장기 휴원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어린이집을 위하여 긴급 추경액 2억 3,500만 원을 편성해 보조금 지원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국공립, 민간, 가정 어린이집 모두가 장기 휴원에 따른 운영난을 겪고 있어 보육교사의 고용 안전화, 급식 간식 개선 등 원활한 보육 서비스 제공을 위한 금전적 지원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에 영등포구는 지난해 8월부터 올해 1월까지 관내 어린이집의 외국인 아동 보육료 미납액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긴급 지원을 위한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편성된 예산은 총 2억 3,500만 원으로 올 4월 초 지급을 완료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온 마을이 함께 아이를 키우는 환경을 조성하고 지역 거점 공간을 활용한 마을 친화형 방과 후 수업, 찾아가는 우주학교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우주학교는 우리가 주인공인 마을 학교의 줄임말로 영등포 혁신교육지구를 통해 배출된 마을 강사들이 교육 콘텐츠를 창의적으로 기획하고 공원, 놀이터 등 학생들에게 친숙한 마을 곳곳을 교육 장소로 삼아 운영하는 마을 밀착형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올해 우주학교에서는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온라인 수업에 지친 학생들의 신체 활동을 증진하고 정서 안정과 심리 방역을 위한 마을 탐방, 생태 환경, 문화예술, 전래놀이, 민주시민 등 다양한 주제와 체험 활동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지역 거점 공간, 돌봄 기관 등 이용 학생들과 가깝고 친숙한 마을 야외 공간을 교육 장소로 활용해 수업 집중도 향상과 참여율 제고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수강을 원하는 관내 청소년은 4월 19일부터 28일 오후 6시까지 영등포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수강료는 전액 무료입니다. 수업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영등포구청 혁신교육팀 또는 영등포 혁신교육지원센터 블로그를 통해 문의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